무인양품에서 이거 사세요. 다꾸 그림러가 추천하는 무인양품 한 가지 꿀템. 얼마 전 백화점에 갔다가 무인양품 매장을 구경했습니다. 당연히 제가 서성거리는 곳은 문구 코너죠. 이 펜 저 펜 써보고 노트도 만지작거리다 제 눈에 딱 들어온 아이템이 있었습니다. 밖에서 그림 그리거나 다꾸할 때 들고 다니기 딱 좋은 사이즈.
어머, 이건 사야 해.
약 8cm 길이의 36색 미니 색연필인데 깔끔한 원통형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직접 써보니 발색도 부드럽고 색감도 예쁘더라고요.
저는 색감이 중요한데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보통 길이의 12색 색연필도 있어 뭘 살까 고민하다가 골드 실버도 있고 오밀조밀한 사이즈가 너무 마음에 든 미니 색연필로 결정했습니다. 당일에 친구와 다꾸를 하며 바로 개시해봤는데 볼 때마다 힐링되는 만족스러운 소비였어요. 대만 국기 칠했는데 어때요? 발색이 진짜 괜찮아요. 프리즈마랑 비슷한 점도로 정말 부드럽게 슥슥 칠해줘요.
화이트도 괜찮긴 한데 화이트는 역시 프리즈마가 넘사벽이네요.
간만에 쇼핑한 문구템으로 만족스럽게 다꾸 페이지도 완성했어요. 다꾸러 그림러분들 무인양품 가시면 이 색연필 한번 사서 써보세요.